체력 구? <laughs> 미치겠다. 응? 아, 이자를 일단 모아야 돼요. 칠 원 이자까지. 근데 이건 안 좋은 점이 빨리 키워야 돼요. 나와서. 맞아, 심지어 칠십 킵까지 해야 돼. 웨인이 형 하자고? 아, 웨인이 형? 웨인이 형 대천사라 생각하고 넣으면 괜찮긴 한데. 일단 난동으로 가야 된다. 이번 판도 똑같아. 난동이 맞아. <laughs> 일단 난동이야. 아니, 돈도 안 줘? 세태시기. 저 비자 깨져서 키워야 돼. 일단 고결 주고 해불도 하나 쓰고. 일단 앞라인 캐리로 가야 돼. 아이고, 지원모로는 나쁘진 않은데. 아, 판도라. 오랜만에 판도라 하고 싶긴 한데. 기석이 형 가자.
회전구간 충.
뭐 돌리지? 일단은 난동 찾아야 돼가지고. 아, 스웨인 돌릴 걸 그랬나? 아, 맞네. 난동을 빨리 찾았어야 됐네. 이거 돌렸어야 됐다. 오. 어? 세태식이 무슨 일이고? 이자 포기. 아, 이거 어떻게 방향성을 못 정하겠네. 어떻게 해야 될까? 어?
운명을 이룩할 것이다.
에라 돌려. 어? 이 뭐야? 얘 뭐였어 이거? 누누 겹친 것 같은데? 음. <clears throat> 런들이 형 커지는 거 보소. 추팔이 진짜 맛있는디. 보는 맛은 있어. 자쿠 삼성 추팔? 한번 도전해볼까 그냥?
집에 가고 싶지?
태시가 태시가 이번에 어필 잘하는데 이 친구? 아, 세태식이. 어? 이거 세트 찾아야 되겠다. 이성만 찍고 돌리는 느낌? 뭐야, 레니 어디 갔어? 어? 이러면 그냥 생으로 돌리지. 어? 돈이 너무 많은데 이 판?
아, 근데 템이 좀 맛이가 없긴 해. 유물. 유물. 유물! 아, 요게 좀 크긴 할 거거든. 체력 올라가는 게. 이거, 이거 크긴 하다. 체력 진짜 많이 올라갈 거야. 그렇지. 이거 누누도 키웠어야 되는데, 생각해보니까. 세태시기. 템 슬슬 옮겨줘야 되고. 아, 근데 추팔 하나로 캐리 절대 못하거든요? 딜라인 이거 딘거 같은 거 써야겠다. 아니, 트런들 왜 이래 튼튼하냐? 추팔도 안 쌓였는데 심지어.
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. 이번에도 마찬가지고.
세트야 무겁다.
난
사코 삼성을 각을 보자. 이 코도 이거 한 마리만 돌면 됐어. 야, 힘 빠진다, 힘 빠진다. 큰일 났다. 그러니까 트런들보다 약한 것 같은데. 아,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진짜. 이 새끼 키우는 거 아닌 것 같아. 오코? 아, 오코 돌려서 말자라도? 여기서 이제 누누 나오면 나 이상현상 그냥 찜손 먹어버림. 쉣. 오. 어? 아, 나 이거 해야 돼. 이거는 하는 게 맞잖아. 하자. 뭔 딘 거야, 나가. 베타. 아, 맞다 맞다 맞다. 삼 코 집어야지.
모험이 날 부르네요.
아, 힘마들 진짜 너무 무겁다. 나가.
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.
체력 지리긴 하는데 육천오백? 잘 크긴 했어. 어, 누누, 누누. 어휴, 감사합니다. 큰일 날 뻔. 찜솥 가자, 찜솥. 와, 야, 찜솥 추팔 괜찮네. 이거 추팔 어시 잘 들어온다. 좋다이. 찜솥 추팔. 하, 여기다가 승천까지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. 이 친구, <laughs> 잠깐만, 이 친구 보상 깠는데 진 것 같은데? 슛!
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.
한 마리만 풀어줘, 제발. 어? 얘 가지. 실험체 없는 누누? 실험체 고집하지 말고 없는 눈으로 갈까? 치감 하나는 있어야 돼. 어? 뭐야 이거? 예? 당황스러운데 잠깐. 아, 치감, 어, 블레이드 하면 되겠다. 아, 치감 돌려. 씨, 큰일 날 뻔했네. 잠깐만, 잠깐만. 구원? 구원 누누 할까? 거결 뺄까? 어떡하지? 일단 세태식이 좀 놓자. 그러니까 보호막, 아, 이 추팔이 안 커져가지고 실험체 쓰는 게. 이봐, 이거 지금 점점 스택 먹으면 커지거든. 아이, 좀 와라. 힘들어 이제. 나 좀 힘들어. 야, 하나 와라. 기다려줄게 형이. 와, 찜누누 이성인데도 이거 엄청나다. 가자 가자 가자. 추팔 진짜 개맛있다. 와, 어시 전부 다 묻혀 그냥. 데칼 이성인데 말도 안 되죠? 예? 예? 어, 이거 이성으로 일 등 할 수 있겠는데 이거? <laughs> 아니 이거 뭐지? 이대로 일 등 하겠는데? 와, 애들 체력 봐봐라. 미쳤다 그냥. 가만히 요대로 그냥 체력만 올려줘. 칠십 원 이자 계속 유지해. 어, 누누야 누누야 잠깐만. 영어 씨는 좀 큰데? 어어어, 빙선족 안되나?
킹감만 킹감만. 찜솥이야 이 녀석아! 죽어! 그렇지! <laughs> 찜솥에다가 이건 말자 있으니까 답 없네. <laughs> 이지해요. 심지어 아직 이성. 누누 하나만 와주세요 진짜. 슛! 에라이 진짜. 얼마나 뻥튀기 된지 안 알려줘. 얘 누누랑 비교하면 되지. 아 잠깐만, 이거 템이 꽂혀있어서 비교도 안 되네. 어어어어 타임! 어, 얘 피 왜 이렇지? 뭐야 갑자기? 땡겨! 어 뭐야 풀피 뭐야! 어? 왜 이겼지? 왜 이러... 왜 뭐지? 왜 이긴 거야 이거? 누누 슛! 알았지! 레니까지 가자. 누누 체력 몇이야? 칠천칠백. 슈팔 들어가자. 깔쌈 하이. 이십. 오 좋아요 좋아요. 킬 따주는 거 좋아요. 아 좋아요. 살아난다. 아이! 살아난다. 무럭무럭 자라난다. 와 이거 너무 이지한데 게임? 아니 아 너무 이지한데? 이거 근데 말자 이성이 좀, 좀 지리게 사기치긴 했다.
검증.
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.
음 너무 여유로운데 정말? 누누야 누누야 임소시야 안 죽어요 그냥. 아니 너무 쉬운데 진짜? 게임이 이래 쉬워도 되나? 와 투자 난동이 진짜 진짜 너무 사기구나 진짜. 아니 아 여기다가 예, 말자 사기치긴 했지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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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swift four, hut hut two four three, hut hut swift four, hut hut two four, porting.